우리 다 같이 214장 찬양으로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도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84장 찬양합니다. 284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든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우리 다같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잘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많은 영혼 구원하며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새벽녘의 모든 기도 제목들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을 아리고, 그리고 또 한 달 남은 2025년도 우리가 잘 마무리하고 믿음 안에서 또 2026년도 잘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셔서 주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주께서 도우시고 은혜를 내려주셔서 오늘도 믿음 안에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며 살아가는 복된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오늘도 주께서 도우셔서 믿음 안에서 많은 일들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많은 영혼 구원받고 저희들 새벽같이 빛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도우시는 주님을 만나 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평화 통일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남북한이 왕래하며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열심을 다하여 살아가서 경제적인 성장을 이루고 부강한 나라가 되어서 많은 나라에 베풀며 사는 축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정치적으로도 안정돼서 백성들이 잘 사는 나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치를 펼치고 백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정치인들이 되어서 하나님 정치를 잘 펼쳐 백성들이 마음 놓고 일하며 편하게 잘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법을 만드는 자들이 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사법부가 공의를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아버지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 펼쳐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위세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한 직회를 지키며 믿음 안에서 사는 나라, 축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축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세계에 흩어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열정을 다하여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죽어가는 영혼들 그들로 통하여 하나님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하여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없는 사람들 만나고 믿음 안에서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옵소서. 캄보디아 우리 지교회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부흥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하나님 큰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들끄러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 구원하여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선교센터도 잘 운영되기를 원합니다. 그곳에 머무는 학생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지혜와 명철도 더하시고 학교 공부도 잘하고 하나님 말씀으로도 잘 무장해서 훌륭한 리더들이 되어서 아버지 캄보디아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캄보디아가 참으로 잘 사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일들의 기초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고 빈자리 채울 수 있도록 저희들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많은 영혼들이 찾아나와 빈자리가 채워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젊은 세대가 많아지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가 힘있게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여 부흥되고 우리 교회 건축을 이루어서 한 번은 감당해야 되겠사오니 하나님 물질도 주시옵소서. 건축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큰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도 원하옵기는 우리 모든 심령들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할아버지 사업이 잘 돼서 물질의 축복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좋은 사람들 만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직장에서 높임 받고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필요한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훌륭한 리더가 되기를 원합니다. 승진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가정도 평안하고 행복하고 온 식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정, 믿음 안에서 사는 가정, 더 복된 가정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소망 이루고도 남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선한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자녀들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존경받는 자, 훌륭한 리더로 쓰임받는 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자, 그리고 만남의 축복들이 임해서 좋은 친구 만나 좋은 동반자 만나 이 험난한 세상을 이기고도 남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그들이 참으로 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교육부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육부서가 근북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셔서 모든 소원 이루고도 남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주여 눈동자 지켜주시고 큰 은혜를 내려주셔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며 모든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저희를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주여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소망을 이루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젊은 세대가 많아져서 우리 교회에 활기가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되 그들을 이끌어가는 두 전도사님과 또 선생님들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 전도사님들 지혜를 주시고 훌륭한 리더십을 주시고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과 가정의 평강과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선생님들에게도 똑같은 은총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부감의 소원을 이루며 기도하는 심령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응답하여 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또 새벽마다 나와서 차량으로 봉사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심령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참으로 그들의 봉사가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건강으로 살아야 되는데 건강치 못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주께서 지켜주셔서 깨끗게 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셔서 예수 안에서 치료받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여, 눈동자 지켜주시고 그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음 안에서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셔서 믿음 안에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바라시는 열심을 다하여 전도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그 일을 잘 감당해서 참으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이 일대 죽어난 영혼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평화통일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북한 땅에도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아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이 나라도 축복하여 주셔서 경제 성장을 이루고 부강한 나라로 많은 나라에 베풀며 사는 축복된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 펼쳐서 백성들이 평안하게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외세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히 주권을 지키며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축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흩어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 열정을 다하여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곳에서 참으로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전해서 돕는 사람들 만나고 물질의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건강 주셔서 선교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 캄보디아 지교회를 축복하시고 주께서 뜻이 계셔서 세워주셨사오니 뚫꾸르지에게 영혼들을 구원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행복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잘 살 수 있도록 그들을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센터도 함께해 주셔서 그곳에 머무는 9명의 학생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참으로 주 안에서 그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열심을 다하여 공부하고 세상의 지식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세상의 주역이 되어 캄보디아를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들을 이끌어가는 소폰전도사와 저우린 선교사님께 함께하여 주셔서 훌륭한 리더십으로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도 오셔서 우리 소폰 사역자 그곳에 심기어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도 부흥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열심을 다하여 저희들 복음을 전해서 믿는 사람들이 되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먼저 영혼을 사랑하는 불쌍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부흥되고 빈자리가 채워져서 우리가 소원하고 있는 교회 건축 반드시 이루어야 되겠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월세를 면해야 되겠습니다. 주께서도 오셔서 반드시 이루고도 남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할 수 있사오니 모든 것 인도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사업들이 잘 돼서 물질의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돕는 사람들 만나 사업이 잘 되고 또 직장에서도 높임받고 쓰임받는 훌륭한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훌륭한 리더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가정도 평안하고 복되기를 원합니다. 행복한 가정이요, 믿음 안에서 사는 가정이요, 또 자녀들이 잘 되고 형통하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만남의 축복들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험난한 세상입니다. 좋은 친구, 좋은 동반자 만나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고 또 좋은 배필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우리 형제자매들 주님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이 새벽녘에 안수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육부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육부서 젊은 세대가 많아져서 우리 교회 소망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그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전도의 열정도 주셔서 친구들 함께 이제 예배 시작하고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들을 이끌어가는 두 전사님과 함께 협력하는 선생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지혜와 명철로 훌륭한 리더십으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나와서 차량으로 봉사하고 있는 집사님 하는 사업이 잘 되고 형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가정이 행복하고 기쁜 마음으로 봉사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 또 마음의 소원들을 가지고 나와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한 모든 것들 주님 아시지요. 주님께서 적절하게 응답하여 주셔서 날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니 모든 삶이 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어저께 읽었던 디모데후서 3장 5절 한 번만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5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이제까지 말세에 있을 여러 가지 징조들을 조목조목 짚어 내려간 사도 바울은 또 디모데에게 오늘 본문의 끝절에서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하는 단호하게 명령을 내립니다. 살 길이 아니라면 돌아서라는 것은 당연한 거죠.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이 잘못된 버릇이 있다고 한다면 그걸 고쳐야 됩니다. 선생님이 보고 너는 그러다가 평생에 좋은 훌륭한 연주자가 될 수 없어. 그러니까 이 버릇을 고쳐야 돼. 그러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걸 고쳐야 훌륭한 이제 연주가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 운동도 과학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잘 사는 나라일수록 운동도 잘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과학적으로 고칠 건 고치고 그 사람의 체력에 맞게 이제 그 모든 모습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잘 사는 나라일수록 운동을 더 잘하게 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 이봉주 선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나서 금의 환영을 했는데 그 후에 이제 쌍꺼풀 수술을 했지 않습니까? 왜 쌍꺼풀 수술을 했느냐? 이제 먼 길을 뛰다 보면 땀이 나니까 자꾸 눈에 들어가니까 힘들고 어려워서 그래서 쌍꺼풀 수술을 했잖아요. 물론 눈이 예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모습 때문에 수술을 한 것이지 뭐 잘 보이려고 잘 뭐 사람들에게 이쁘게 보이려고 그렇게 한 건 아니다. 그래서 모든 선수들도 그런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고치고 만져야 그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노래를 잘하는 가수들 한번 보십시오. 정말 목소리 타고나지 않습니까? 그냥 만들어지는 게 제대로 아니죠. 타고난 그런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하느냐. 목이 피날 정도로 노력을 하고 연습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훌륭한 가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우리가 잘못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지체 없이 회개하고 돌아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그래야만이 만사에 유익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돌아서라. 돌아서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요. 그렇다면 이 같은 맥락에서 말세의 징조들로부터 돌아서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로 그들과 함께하지 말아야 된다. 시편 1편 1절을 그렇게 말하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사람은 머무는 자리를 늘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고 내가 또 머물 수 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를 잘 구분할 줄 알고 머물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돼야 되는 거지. 아무데나 그렇게 머무는 자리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신앙인은 직장을 선택할 때도 얼마나 큰 그런 회사냐, 임금이 많냐라고 하는 것보다도 우선순위가 뭐겠어요? 우선순위는 그저 내가 주일날 또 주를 섬기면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환경이냐라고 그렇게 따지는데, 그런데 사람들은 무조건 주일날 생각하지 아니하고 주일을 섬기는 것에서 예수 믿으면서 사는 그런 사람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큰 회사냐, 봉급이 얼마나 잘 주냐, 복리후생 시설이 어떻게 잘 되었느냐, 그런 것만 따지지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우선순위를 두지 아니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를 앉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함께하는 자리가 불의를 나타낸다고 한다면 우리가 피하고 그 길을 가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해야 될 일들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그런 일들이 있는데, 우선순위가 정말 그런 순위에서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순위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확실하게 우선순위를 정하자. 옛날에 유명한 화가들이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 모습을 많이 그렸지 않습니까? 지금도 뭐 마리아상 이런 것들이 참 많아요. 아름답기 때문에, 아기를 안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아름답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림의 하나가 마돈나라고 하는 그런 이름이 불려진 마리아상이 있었습니다. 어느 해 독일의 작센 국왕이 비싼 값을 주고 그 마돈나 상을 샀습니다.
그런데 그림이 너무 커서 자기 방에 걸을 수 없게 되자 그가 어떻게 했느냐, 그림이 들어갈 수 있는 큰 방을 새로 만들어서 그곳에 그림을 걸어놓고 그리고 그곳으로 왕자를 옮겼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천주교 시대의 이야기여서 마리아를 신격화하는 것은 걸러내야 할 부분이지만 자신의 신앙을 위해서 이제 왕이 성모의 그림을 걸어놓고 방을 새로 꾸몄다고 하는 것이 참으로 기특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과거에는 그렇게 그런 생각이 없었지만은 지금은 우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는 거리가 먼 것이지만, 그러나 그 사람의 그 마음 중심만큼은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우선순위가 뭐냐? 예수님을 모시기 위해서 방을 크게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음의 가장 넓은 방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선순위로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잘 깨닫는 자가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우선순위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 저와 여러분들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고 한다고 한다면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내 신앙을 돌보는 사람으로서 부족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돌아서는 것이 중요하고, 돌아설 때 단호하게 돌아서는 것도 중요하고, 이럴 때 우리의 믿음에 참으로 믿음의 사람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믿음의 사람으로서 능력을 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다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